직지인심 견성성불. 말을 하든 생각을 하든 보든 움직이든 본질적으로는 단지 이것뿐이에요. 여러 가지가 없고 이 하나뿐인데, 우리가 만들어 놓은 말하고 생각하고 보고 듣고 움직이는 거에 말려들어서 이러니 저러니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그날 오랫동안 생각과 그 말에 의지를 하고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생각이나 말이 더 앞장을 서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본래 타고난 이 진실은 뒤려 뒤쳐져 있는 상황이 된 거, 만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생들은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움직이고 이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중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는 말이나 생각이나 그런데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이게 한번 딱 이 하나가 딱 분명해져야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이 자리에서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불가사의하다, 불가사의하다 그러는 건데, 이 불가사의한 게 분명해지면 말도 여기에서 있는 것이고, 생각도 여기에서 있는 것이고, 보는 것도 여기에서 있는 것이고, 듣는 것도 여기에서 있는 것이고, 움직이는 것도 여기에서 움직이는 것이고, 모든 것이 이걸 떠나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것이 다 이 일 하나지, 이거 하나지, 이거 하나예요. 하여튼 이 자리는 뭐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그 하나다. 이런 말 저런 말이 다 쓸모없는 말인데, 이게 한번 제가 이런 말 저런 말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이게 한번 와 닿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하여튼 길이 없어요. 그냥 와 닿을 닿아야 합니다. 그냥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말하자면 부처님 말씀들이 바로 전부 다 이걸 얘기하는 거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말을 해도 이 자리고 말을 안 해도 이 자리고, 이러한 사실, 이러한 진실을 알지 못한다면은 어느 때든 어느 곳에든 결코 본래 마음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이게 유일한 진실이고, 여기서는 우리가 이런 일 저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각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 공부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입니다. 중생의 병이 아주 깊다, 그렇게 얘기들 하죠. 생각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 감각이나 느낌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 감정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그 집착을 떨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공부를 하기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편을 쓰는 겁니다. 큰 스님들이 주장자를 들고 이게 주장자라고 해도 안 맞고 주장자가 아니라고 해도 안 맞다. 도를 찾아도 옳지 않고 도를 찾지 않아도 옳지 않다.
이런 분별된 세계를 없애야 하는 것입니다. 양변이 없는 세계, 이쪽 저쪽이 없는 세계, 그냥 이거지. 이 하나. 모든 것이 여기에서, 이 하나에서 탄생하는 것입니다. 양쪽을 치우치지 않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다, 이거다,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너무 분명하고 너무 확실하고, 여기서는 뭐 사실 이렇고 저렇고 아무 일이 없는 것입니다. 설법을 하려다 보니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일부러 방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다 쓸데없는 소리란 말입니다. 첫 번째가 이거고 두 번째가 이거, 모든 것이 다 분명한 이 하나의 일입니다. 더 이상 확실한 거는 없습니다. 이거 하나지. 이거 하나라. 이거 하나. 더 이상 확실한 것은 없는 아주 단순한 것입니다. 그래서 옛 선사들이 도를 물어보면 한 대 줘 받기도 하고 주장자를 두드리기도 하고 손가락을 한번 치켜 세우기도 하고 고함을 꽉 지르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다 이거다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 밖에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중생한테 가르쳐 줄래니, 분별하는 사람한테 가르쳐 줄래니 아무것도 싹 사라지고 없는 자리를 표현하고 있을 뿐입니다.
돈은 닦을 게 없습니다. 돈은 닦을 게 없다. 단지 오염만 되지 마라 라고 마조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뭐가 오염이냐? 감각 따라다니고 말 따라다니고 생각 따라다니고 따라다니는 것이 다 오염입니다. 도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 하나일 뿐입니다. 뭐가 따로 있겠습니까? 그냥 이 하나의 일이지. 이게 확실하면은 온 세계를 내가 내 손아귀 속에 쥐고서 마음대로 좌지우지 할 수 있는 힘이 생겨버립니다. 힘이 생겨요. 그렇게 되면은 하루 24시간을 우리는 시간에 불임을 당해서 사는 게 힘들었는데, 하루 24시간을 내가 내 마음대로 부려서 아무 부담 없이 아무 일 없이 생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한다 이 말입니다. 아무것도 부담스러울 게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거기에 사로잡혀서 거기에 끌려다니는 게 부담스러운 거죠. 이거는 전혀 사로잡히는 바가 없고 전혀 어디에 끌려다니는 바가 없습니다. 그런 일이 없어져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자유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 이 하나가 확실한 것입니다. 이것처럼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것을 연꽃에 비교하면 말이죠. 연꽃이요. 진흙 속에 뿌리를 박고 있지만 연꽃은 진흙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이 깨끗하다. 그냥 이 하나의 일이다. 깨끗하다. 그런저런 말은 다 쓸데없는 소리들고, 하여튼 이 하나가 전부가 이 일 하나뿐입니다. 이런 일이 저런 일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전부가 이 일 하나다. 이게 분명하면은 모든 게 항상 마치 온 하늘과 땅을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 그 레이더가 있는 것처럼 항상 모든 게 분명합니다. 항상 모든 게 일 하나다. 그래서 만법이 전부가 하나로 귀결된다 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만법이 만법 귀일이다. 무슨 일이 벌어지든지 단지 이 하나일 뿐이다. 다른 일은 없다. 일 하나. 이것이 한번 확인이 돼야 돼요. 일 하나입니다. 완전히 앞뒤가 없고 아래 위가 없어요. 차별 없이 그 일 하나다. 이 일뿐이다. 그래서 이 불법은 언제나 불이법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뿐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이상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